본격적으로 한 해가 시작되는 시기죠. 2월은 짧은 달이지만 챙겨야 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연말정산 마무리, 건강검진 예약, 복지, 혜택 갱신 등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하는 중요한 일들이 많아요. 오늘은 세대별로 2월에 꼭 챙겨야 할 것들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40대, 50대, 60대 이상 어르신들까지 각자 놓치지 말아야 할 정보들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먼저 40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월세를 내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월세 세액공제라는 제도 들어보셨죠? 조건만 맞으면 내가 낸 세금 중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놓치고 계세요. 정말 아까운 일이죠. 먼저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첫째, 무주택자인가요? 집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합니다. 둘째, 임대차 계약서에 내 이름이 있나요? 배우자나 가족 명의로 되어 있으면 본인은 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. 셋째, 전입신고를 했나요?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계약하고 전입신고를 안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전입신고가 없으면 공제 대상이 안 됩니다. 넷째, 월세를 어떻게 냈나요? 계좌이체나 현금 영수증으로 납부해야 합니다. 현금으로 그냥 주고 영수증도 없으면 증빙이 안 돼서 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. 왜 2월이 중요할까요? 연말정산이 1월에서 2월 사이에 마감됩니다. 직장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2월 말까지는 마무리해야 하거든요. 지금 확인 안 하면 1년을 기다려야 해요. 다음 연말정산까지 말이죠. 그 사이에 돌려받을 수 있었던 돈을 그냥 날리는 겁니다. 특히 2월은 이사가 많은 달입니다. 학기 시작 전에 이사하시는 분들, 회사 발령받으신 분들이 많죠. 새로 계약서를 쓸 때 세액공제 요건을 맞춰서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. 계약자 명의를 누구로 할지도 신중하게 결정하세요. 소득이 있는 사람 명의로 해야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수하기 쉬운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임대인 정보가 틀린 경우가 있습니다. 계약서에 적힌 집주인 정보와 실제 등기부등본의 소유자 정보가 다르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둘째, 전입신고를 깜빡하는 경우입니다. 이사하고 바쁘다 보니 미루다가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셋째, 현금으로 월세를 주는 경우입니다. 집주인이 계좌이체를 꺼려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증빙이 안 됩니다. 이런 것들 중 하나만 틀려도 공제를 못 받습니다. 2월에 꼼꼼히 체크하세요. 월세 세액공제는 총급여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월세의 17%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월세가 50만 원이라면 연간 600만 원인데